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저녁 시청자 여러분께 이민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 오늘도 가장 중요한 게스트 모셨습니다. 행복한 가정의학과의 이경호 원장님과 함께 코로나 어떻게 되고 있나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선생님한테 여쭤보기도 미안해요.
예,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코로나를 만드신 분도 아니고 퍼뜨린 분도 아니고 <laughs> 그런데 어떻게 됐나 우리가 정말 이제 의학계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네.
지금 이제 코로나 현황은 어느 정도 되고 있을까요?
갑자기 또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네.
예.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지난 5월 25일 날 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예, 500만 정도 있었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1300만이 넘었죠?
방송했을 때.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5월 달 지금 두 달도 아직 채 안 됐는데 많이 나왔죠.
아. 네, 네, 네.
아마 뭐 각 국가에서 대량으로 이제 테스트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마 그것도 원인일 거예요.
아, 네.
젊은 사람들 예전에는 안 해줬어요, 미국에도.
네, 네.
그런데 이제는 원하면 다 해주잖아요. 또 무료고.
그렇죠. 네.
미국만 봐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더 많이 나왔을 거고. 근데 이제 보건학자들은 이제 검사 받지 않고 회복된 사람까지 합치면 이 1300만 숫자보다 적게는 10배, 많게는 40배까지도 있을 거다 하는 거죠.
근데 그런 얘기가 저는 들으면 사실 약간 어이가 없는 게 10배와 40배 차이가 너무 크지 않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무도 모른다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뭐 아무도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40배로 친다면 전체 인구의 뭐 한 6억 정도 인구가 그랬다라는 건데, 예, 전체 인구의 6분의 1 정도.
그럼 60억 중에
그렇죠. 얼마 전에 나온 조사 결과, 뭐 뉴스 조사 결과니까 뭐 학자들이 연구한 건 아니죠.
이건 뭐야?
애리조나 전체 인구를 조사해 보면 아마 13% 정도가 나올 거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뭐 6억 인구면 대략 얼추 맞는 것 같긴 한데,
네, 네. 네. 그 인류의 10%라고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미국이 지금 뭐 2억, 2억이야? 3억이야? 뭐 이러면은, 그러면 지금 여기선 1,300만이라 그러지만 실제로는 2천만, 3천만, 뭐 3천만.
3억 정도 되죠. 3억 넘죠. 그렇죠. 예. 아니죠.
아.
이제 1300만 전 세계 얘기하는 거고요.
네네네. 죄송해요.
그렇죠.
500만. 아, 미국은 500만.
예, 미국은 지금 글쎄요.
네. 네. 500만 얘기했으니까.
처음에는 저희들도 몇 명 나왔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는 뭐 무뎌져 가지고, 예, 보지도 않아요, 이제는.
맞아요. 아니, 그리고 너무 숫자가 달라지니까 이게 기억하고 있어도 다음 날 되면 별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있는데, 정말 무서운 건 이제 우리 주위에서 누가 걸렸대더라, 뭐 여기 모임에서 걸렸대더라는 얘기가 심심치 않게 네, 아는 분들한테도 이제 나타난단 말이에요.
예. 예, 별 의미가 없죠. 예. 예. 이제 들리기 시작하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이제 전파 방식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소식이 들렸어요.
예. 제가 이제 이 방송 준비하면 항상 이제 뭐 구글 찾아보는 건 아니고, 이제 그걸 누가 어떤 구선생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구글은 저도 찾아봐요. <laughs> 네.
구선생한테 물어보는 건 아닌데, 이제 논문 같은 걸 찾아봐요. 새로 나온 게 있나.
네. 네.
근데 좀 있어요. 이게 좀 있는데, 이제 어떻게 전파되는 거냐.
네.
비말, 그러니까 침에서 튀는 거냐. 그래서 우리가 침에서 튀는 거니까 공기 중에 가라앉고 그래서 6피트, 2m만 유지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그건 이제 비말 감염일 때 얘기고, 근데 비말 감염이 현재까지도 아직까지도 정설인데, 그런데 이제 공기 중 감염일 수도 있다라는 논문이 많이 쌓이고 있어서, 근데 제가 저번 방송에 예, 그것뿐만 아니라 그게 공기 중 감염인 게 떠 있는 거죠.
네, 네. 네. 아. 재채기 하면 멀리 간다, 그 얘기. 네. 네, 네, 네.
그리고 돌아다니는 거지.
네, 꽃가루처럼 막 다닌다고.
예, 그러다가 가라앉는 건데, 근데 저번 방송에 이제 공기 중 감염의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니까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그 이후로 공기 중 감염 가능성의 논문들이 더 많이 쌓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WHO도 이제는 공식적으로 공기 중 감염의 가능성을 배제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빠져나갈 구멍 내놓는 말 아니에요?
그럴 수 있죠.
배제 못한다.
그런데 우리가 할 일은 뭐냐? 그러면 우리는 그 중간에서 이득을 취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이들. <laughs>
공기 중 감염 가능성이 있어요, 분명히. 그런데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일반 바이러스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좀 더 공중에 오래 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증상 기간이 조금 더 며칠 더 길어요. 일반 독감보다.
아, 그 얘기 지난번에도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감염력이 더 높은 건데, 예, 그럴 수도, 공기 중 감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마스크 꼭 쓰시고, 예, 그래서 한국이 정말 잘한 이유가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해답이 마스크예요, 지금. 네.
마스크를 써서 내가 안 옮는 게 아니고요. 그거보다는 마스크를 써서 내가 안 옮긴 거예요. 내가 침을 안 튄 거야, 마스크를 써서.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부분이 그거잖아요.
그게 원인이야.
나는 안 걸렸어, 안 걸렸다. 그러니까 뭐 네가 보호하고 싶으면 너는 마스크 써라. 나는 상관없다. 근데 그게 아닌 거잖아요.
그게 아니죠.
내가 옮기는 것 때문에가 굉장히 중요하다.
네. 한국도 왜 이렇게 통제를 잘했는지 연구 결과가 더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 증상이 없다고 생각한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서 걸렸지만 그 사람이 말하면서 다 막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이경호 원장님을 모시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경호 원장님께서 아직 연구 그 기간이 너무 짧아서 뭐라고 얘기하기 힘든 부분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계속해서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그게 마스크와 손 씻기다.
네. 예, 그럼요. 마스크 쓰고 손 씻고, 예, 그것만 하시면 돼요.
네.
예.
근데 이제 제가 이 뉴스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서 요즘 젊은이들이 비치에 가서 이제 특히 그 Independence Day, 그 독립기념일 휴가 때 뭐 이런 때 가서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하는데 보통 비치에 가서 왜 걸리지?
그렇죠. 예.
야외인데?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근데 그 친구들이 비치에 가서 그냥 뭐 따로 떨어져서 수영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모여서 술 마시고 만지고 화장실도 당연히 갈 거고 또 수영장 풀에서 술 마시면서 또 파티하잖아요.
그러니까 화장실. 네. 네. 그러니까 비치에선 마스크를 안 쓴다. 이게 굉장히 요즘 그게 나오긴 나왔대요.
예, 예.
수영복과 세트인 마스크를 판대요.
그래, 예.
근데 수영장에 들어가면서 마스크를 누가 하겠어요?
그렇죠. 물에 젖을 텐데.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마스크를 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마스크를 하지 않는 곳은 될 수 있으면 가지 마라라는 <laughs> 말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야외 활동을 해도 돼요.
아, 네.
사람이 없는 곳에. 물론 공원이나 골프장이나 뭐 어디 가면 한적하잖아요.
음,
테니스를 치시는 분들은 상대 선수가 저 앞에 있잖아요.
네, 네.
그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마스크 쓸 필요는 없죠. 근데 난 그래도 써야 되겠다 쓰세요.
음,
근데 너무 더워서 요즘에 마스크까지 글쎄 쓰셔도 되죠.
어, 아, 맞아요. 네.
저도 골프장에 보니까 마스크 쓰시고 골프 치시는 분 계시더라고.
어,
근데 그거 쓰셔도 되죠.
네.
그런데 밀폐된 곳이라든지 실내에서는 반드시, 그거는 선택사항은 아니고 반드시 쓰시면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
반드시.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무증상인 환자와 또 이제 잠복 기간이 긴 것 때문에 늘 문제가 됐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감염력이 언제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파 죽겠는데 아니면 나았는데 회사를 갈 수 있을까?
음, 네, 네네, 네네.
음성이 나왔는데 걱정이 되거든요.
예. 정확한 그것도 언제쯤 갈 수 있다 이거 몰라요. 그런데 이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타이완에서 아주 흥미로운 조사를 했어요.
음.
그래서 그게 논문에 실렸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니까 타이완에서 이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100명의 코로나 양성 환자를 추적을 했어요.
음. 아까 추적을 하네.
이게 이제 타이완이니까 가능하죠. 한국이니까 가능하지.
대한민국하고. <laughs> 네.
미국은 안 돼요, 이거. 왜냐면 미국에서 추적하면 개인의 자유를 억누른다고 소송할걸요? 못해요, 여기는.
아니 뭐 죽는 것도 내 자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 변호사 많은 미국에서는 당장 소송 걸릴 거예요.
네.
하여튼 간에. 타이완에서는 이걸 했어요. 그래서 100명의 양성 환자를 정해서 추적을 했고요.
음. 네.
이 사람을 추적해봤더니 총 2,760명의 사람이 접촉을 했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아, 100명이 이만큼.
100명이 2,760명을 접촉을 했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을 2,760명을 조사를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그 중에 감염된 사람이 22명.
생각보단 적어요.
생각보다 작아요. 0.7%만 감염이 된 거예요. 물론 어떤 식으로 접촉을 했는지까지 조사는 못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냥 아마 우리를 간주하기는 그냥 일상생활을 하면서 접촉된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중에 22명이 접촉이 됐고 그 중에 대부분은 집에 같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아, 아.
가족들. 그리고 그 주변 22명은 증상이 이제 이 전파자가 증상이 막 시작됐을 때 감염이 됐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지금 내가 막 어느 아침부터 기침을 시작하고 목이 아파, 이상해라는 그때가 가장 감염력이 높은 거네요?
그때부터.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조사를 해봤더니 증상이 시작되고 5일 이후에 접촉된 사람은 한 명도 감염이 안 됐어요.
아, 그러면은 이게 좀, 이게 바이러스 기운이 좀 죽나 보죠?
그렇죠. 예. 아무래도 회복을 좀 했겠죠.
어.
그래서
아니, 근데 앓는 기간은 꽤 길잖아요.
그렇죠. 길죠. 그러니까 증상이 시작되고 5일 이후 지나니까 그런 사람들은 접촉을 해도 감염이 안 됐다라는 건데, 물론 뭐 걸렸다는 걸 알고 이제 조심도 했겠죠.
음. 어. 조심, 그렇죠.
네, 했겠죠.
네네.
뭐 그런 것도 영향이 있었을 거고.
음,
어쨌든 간에 이 연구 결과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감염력이 일단은 있긴 있는데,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높지 않더라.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걸린 이후로 조심을 하니까 괜찮더라 라는 거죠.
음, 네네. 어, 어.
그러니까 항상 뭐 원칙, 그러니까 원칙 충실하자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네.
지금 마스크를 쓰지 않는 밀폐된 공간이 가장 위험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례들을 많이 연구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사례 중에 굉장히 슬픈 얘기가 하나 있어요.
네. 슬픈 얘기도 있죠. 뭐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미국의 일리노이주에서 집단 감염 얘기 있죠.
네. 가족 모임.
두 가족이 모여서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염이 됐던 거.
네. 네.
그거고. 근데 이제 새로 나온 이제 사례가 있는데 워싱턴주에서 생긴 건데 성가대 연습하면서 생긴 감염된 사례인데, 3월 17일이에요, 올해.
네. 음, 어, 어, 아,
이 코로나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온 이후죠.
네.
그 이후에도 이렇게 모여서 성가대 연습을 했다는 게 참 놀라운데.
아,
어쨌든 간에 뭐 본인의 자유를 억누르면 안 되니까, 미국은. 그래서 워싱턴주에서 이제 성가대원 61명이, 네, 미국 교회예요.
꼭 꽤 큰 교회네. 네, 네네네.
이거 한국 교회 아니더라고요. 미국 교회고.
어,
61명이 성가대 연습을 2시간 반 동안 밀폐된 공간에서 의자를 따닥따닥 붙여서 앞뒤로 해서 2시간 반 동안 했고, 이 중에 61명 중에 33명, 50%가 넘게 확진이 나온 사건이에요.
음, 음. 50%가 넘게.
이 중에 2명은 돌아가셨고, 예.
아,
아마 기저질환이 있었겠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밀폐된 공간에서 호흡을 같이 하는 거가 가장 위험하다는 건데, 성가대 연습 때 마스크를 쓸 수는 없잖아요.
없죠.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아마 이때 그래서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워싱턴 그 주의 보건소에서 나가서 조사를 해봤더니 장장 2시간 반 동안 마스크 없이 큰 소리로 노래하고, 그죠?
아, 아, 네,
그리고 박수치고, 그 다음에 스낵도 나눠 먹고, 그러면 앞뒤 옆뒤로 다 따닥따닥 붙어서 했더라라는 게 결과예요.
네. 어, 잘 가라고 막 허그도 하고 또 헤어지면서.
그렇겠죠, 당연히. 그리고 제가 보기에 음식을 나눠 먹었던 건 핵심은 아니었던 것 같고, 2시간 동안 큰 소리로 노래 부르면서 좁은 공간에서 했던 거, 그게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음, 네. 아, 아, 이제 제가 한 가지 발견한 게 있는데 뭐냐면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마스크 쓰고 회의할 때도 저만큼 떨어져서 다 하다가 음식이 딱 들어오면 마스크 벗고 모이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음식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렇게 음식을 또 혼자 먹는 걸 좀 싫어하다 보니까 옆에 앉아서 얘기를 하면서 먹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1시간 넘게 회의하는 동안 떨어져서 조심 다 한 거는 다 도로아미타불.
예. 그렇죠.
<laughs>
예. 음식하면서 얘기를 또 하잖아요. 그래서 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음식을 우리가 이게 도시락 같은 것도 이제 많이 싸오니까 요즘은 그래서 모여 앉아서 먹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나눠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모여서 먹는 그 자체.
네. 모여서 얘기하는 것 자체. 이제 아마 모르긴 몰라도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나오고 해도 이 여파는 아마 계속 갈걸요.
네, 네. 아, 네.
아마 우리 인류 문명의 큰 변환기를 맞은 거죠.
아. 코로나 전으로 돌아가긴 힘들다는 얘기 자꾸 하는데요. 자, 이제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쉬고 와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행복한 가정의학과의 이경호 원장님과 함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선생님은 요즘 이제 televisit이라 그래서 전화 혹은 영상을 통해서 환자를 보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실제로 코로나 환자들을 이렇게 상담하신 경우도 있으세요?
그럼요. 있죠. 예. 전화로 하죠.
전화로.
예.
그러면 이제 본인이 어떤 증상을 얘기하면 선생님이 진단을 내려주시는 건가요?
예. 검사 받으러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죠. 그래서 검사 받고 나와서 이제 또 우리가 또 추적으로 또 전화 또 하고 그분이 또 전화 오시고 그래서 이제 관리하고.
근데 그런 환자 중에 혹시 우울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요새 코로나 블루에 대한 얘기 많잖아요.
예, 뭐 직접적으로 그런 것까지 얘기하지는 그런 경우는 없고요.
네.
근데 아마 그럴 것 같아. 어떤 분 한 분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 코로나에 걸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불안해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집 밖을 2달째 한 발짝도 안 나갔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대문 밖을요?
예.
살짝 좀 MSG를 친 거 아닌가요?
그래서 좀 과장된 거 아닌가.
과장, 그러니까, 네.
그래서 에이, 그럴 리가, 진짜로 안 나갔냐고. 그때 진짜래요. 자기 아이들도 2달째 안 나갔고, 사모님만 나가서 grocery 쇼핑만 잠깐 하고 온다고.
대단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목감기 이런 알러지 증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물어보기 시작한 거거든요.
네.
어디 나가 접촉한 일 있냐, 뭐 이러냐.
네, 네, 네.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얘기가 나온 거야. 2달째 안 나갔어요?
아,
그러더라고요. 에이, 무슨 2달째 안 나갔냐고.
그러니까.
그랬더니 정말 2달째 안 나갔대.
그러니까 일단은 재택근무가 가능하시니까 그게 됐고, 그리고 사람이 그렇게 안 나가면 병나지 않나요?
그렇겠죠? 그렇죠. 뭐 우울증의 증상 중에 하나가 밖에 안 나가고 집에 있고 흥미 떨어지고 사람 만나기 싫어하고 이런 거죠.
네. 사람 만나는 것이라고.
그리고 증상 중에 하나지. 물론 그분이 우울증에 걸렸다는 건 아니지만 그게 계속 반복될 때 하여튼 뭐 전화상으로 들려오는 목소리도 그렇게 밝진 않았어요.
네네. 아. 그 우울증도 어떤 증상이 있잖아요. 우리가 왜 우울감과 우울증은 다르다고 하고, 그러면 어느 정도가 되면 내가 나 우울증인가라고 의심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죠.
본인이?
보통 기간으로 따지면 6개월 이상이고요. 예, 6개월 이상이고 그다음에 흥미 떨어지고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하고 잠만 더 많이 자게 되고, 예, 더 많이 안 나가니까.
6개월 이상. 네. 아, 더 자요? 불면증이 아니고?
그냥 뭐 자더라도 숙면은 아니겠죠.
아,
그다음에 뭐 자살하고 싶은 생각, 생의 의미도 떨어지는 것 같고 희망도 없는 것 같고 이런 생각 많이 들고, 하여튼 뭐 그런 증상들이 6개월 이상 지속될 때 우울증 증상이라고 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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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우울증을 얘기할 때 비타민 D와 햇빛에 대한 얘기를 꼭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요즘 같으면 이렇게 밖에 나가기를 무서워하는데 햇빛을 유리창 너머로 쐬도 될까요?
네. 그렇죠. 그것도 나쁜 건 아니죠.
<laughs>
유리창이 아무래도 자외선을 일단 대부분 차단해 주니까 피부에도 뭐 나쁘진 않을 거고.
네네네. 어,
근데 이거 유리창 이렇게 보고 이렇게 1시간, 2시간 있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게 더 우울하네.
<laughs> 더 이상하지 않아요, 그거?
<laughs> 그럼 좀 나가도 되죠?
네. 나가도 돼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야외 활동을 좀,
우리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음?
영화에 보면 왜 이렇게 감염이란 영화, 컨테이전이란 영화, 유명한 영화가 미국에 하나 있죠.
네.
그 영화 보면 감염 속도가 상당하잖아요. 아주 엄청나죠. 예, 좀비 영화도 보면은, 좀비 영화도 보면 막 침만 떨어져도 막 옮잖아요.
그 지나만 가도. 네네네. 어, 어, 어.
1시간 10분 내로 막. 그죠? 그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아, 음,
바깥에서 이게 공원 산책할 때 걸어 지나치는 거, 그걸로 옮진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너무 극단적인 불안은 하지 않아도 된다.
네, 그렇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예. 예.
어,
뭐, 밀폐된 공간에 가실 때는 당연히 마스크 쓰셔야 되고, 안 가시는 게 좋고, 근데 뭐, grocery shopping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거 가셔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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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마스크 쓰고 장갑을 끼셔도 돼.
음, 음, 음.
저도 장갑 끼고 매번 갔어요. 뭐, 다들 이상하게 쳐다보지도 않더라고.
이젠 당연히 생각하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마스크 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 제가 사실 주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진자, 제 지인들 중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어요.
음,
그래서 물어보면 어떤 사람은 나 그냥 몸살 감기 정도야 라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 몇 번 갔다 온 것 같다 이러거든요.
음, 네. 이제, 네.
그러면은 사람에 따라서 증상의 차이가 있다는 건가요?
그게 이제 아마 바이러스에 노출된 양에 따라 다를 거예요. 아마 많은 양에 노출된 사람은 증상이 격심할 거고, 그러면서 그 바이러스 증식을 많이 했을 거고, 뭐 간접 2차, 3차 감염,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이 걸렸는데 가족이 그 옆에 있는 뭐 누가 잠깐 뭐 아내나 아들이 걸렸다.
음, 네. 음, 네네. 네네네.
그러면 바이러스에 노출된 양이 적겠죠? 이 사람은 아파니까 조심했을 거고, 그러면 이제 경미하게 넘어갈 거고, 이런 사람들은.
음, 네네네. 이제 본인의 건강 상태, 왜냐면 기저질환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것도 다르고.
그것도 다를 거고, 예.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나 그냥 뭐 걸리고 차라리 앞으로 조심하지 않을래.
네.
이러는데 문제는 지금 항체가 생겨도 3개월 후에 없어진다 그러잖아요.
대략 6개월 정도 간다고 보죠. 독감 주사도 맞으면 그 항체 6개월 정도 지나면 없어진다고 봐요.
다른 바이러스도 그런 거예요, 그러면?
예, 모든 아니죠. 다른 건 좀 그, 뭐 예를 들면 뭐 간염 바이러스 같은 경우, 백신 같은 그런 건 얘기가 그건 좀 오래 가요.
네. 그건 한 번만 맞으면, 네네네.
예, 그건 뭐 10년까지도 간다고 얘기하고.
네네네네.
근데 독감 바이러스 백신은 몸에서 완전히 다 빠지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없어지죠.
네. 네네.
그런데 문제는 매년 변형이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매년 독감 주사를 맞는 거죠.
네네. 그러면은 지금 코로나도 그럴 거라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이것도 변형이 일어나겠죠. 당연하겠죠. 이것도.
그러면 지금처럼 그렇게 데스 레이트이 계속 높으면 우리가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럴 수는 없죠. 근데 이거는 호흡기 감염이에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나 다 호흡기 계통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비슷한 군이에요.
아.
변형은 일어날 거예요.
음.
하지만 백신이 일단 나오기 시작하고 우리가 맞기 시작하면, 그리고 우리 인류가 이제 코로나 한 번씩 걸렸다든가 그러면 이제 우리 몸이 기억을 할 거예요.
음. 네. 네네네.
이거를.
아.
그러면 매년 변형이 나오더라도 기억을 하니까 이제 우리 몸이 걸렸다 하더라도 반응을 잘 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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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왜 감기, 독감 이렇게 할 때도 좀 순하게 앓게 되잖아요.
음, 음.
점점 이제. 그리고 내가 감기다 알면은 좀 조심도 하고. 그러니까 결국 코로나도 내가 내 몸이 아, 이거 옛날에 걸렸었던 거니까 이렇게 해야지라고 준비를 좀 한다는 뜻인가요?
그렇죠. 예, 기억을 할 거예요, 분명히.
아, 그럼 그때까지는 이제 한 2, 3년 조심을 해야 된다는.
예. 아마 올해 연말에 이제 백신이 나오면 이제 상당 부분 많이 호전될 거고, 그다음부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안 없어져요.
아, 좀 나지. 네.
이건 우리 이제 이 바이러스하고 살아야 돼. 우리가 지금 독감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백신 바이러스하고 사는 것처럼.
음, 음, 네, 네.
예. 이거 100년 전에 1917년도 스페인 독감으로 이 똑같은 이 독감으로 몇 천만 명이 죽었어요, 이때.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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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예. 지금 우리
그때도 마스크 쓴 사진이 지금 있더라고요.
있죠.
그 당시에도 마스크 열심히 썼더라고요.
예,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이제 앞으로 계속 우리 이거 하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은 처음 나왔기 때문에 아직 백신도 없고 또 우리 몸이 반응하는 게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랑은 다르게 훨씬 독하게 앓고 있지만 결국은 다른 독감들처럼 우리가 매년 겪으면서 살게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제 걸리신 분들 중에서 왜 병원에서 나를 안 받아주냐, 나 집에 있으면 가족한테 다 옮는다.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특히 연세 드신 분이 걸리시니까 나 당장 입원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 나 죽을 수도 있다 그러는데 병원에서 오지 마라 그런대요.
그렇죠. 예, 가도 입원을 안 시켜줄 거예요.
그 언제 입원할 수 있어요?
예. 일단 뭐 생체 징후, 그러니까 혈압이라든지 그다음에 산소 농도 재고 이게 현저하게 떨어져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엑스레이 상에서 CT나 엑스레이 상에서 현저하게 폐렴 소견이 50% 이상 진행돼야 돼요.
네.
그래야 입원시켜줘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제가 걸렸어요. 그래갖고 나는 지옥에 갔던 것처럼 죽게 아파.
음, 음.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어,
Emergency room에 가요?
그렇죠. 일단 뭐 너무 심하겠다. 자기가 이렇게 숨이 차다. 너무 힘들다. 그럼 일단은 가야 돼.
호흡이 문제구나.
가서 검사를 받고 코로나 양성 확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엑스레이도 찍고 피 검사도 하고 탈수가 있는지도 보고 CT도 찍으려면 찍고 그러겠죠. 그러면 거기에 소견이 예를 들면 폐렴이 50% 이상 진행이 돼야 되고 산소 농도도 떨어져야 입원을 시켜줘요. 왜냐하면 지금 병실 부족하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을 나 죽겠다고 입원시켜주진 않아요.
그럼 결국은 자가 격리를 열심히 하고 집에서 뭘 먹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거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약이든 뭐든.
해열제 계속 먹고 주기적으로 해열제 똑같아요. 독감 걸렸을 때하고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오렌지 주스 먹고 푹 쉬어라예요?
예, 뭐 해열제 먹고 그다음에 물 자주 마시고 토하는 증상이 있으면 토하지 않게 하는 약 처방 받으셔서 먹고요.
<laughs>
그다음에 굳이 수액을 마시실 필요까지는 없고 먹기만 잘 먹으면 그다음에 만약에 근데 코로나 기침을 너무 심하게 해서 가래가 막 누렇기 시작하고 이렇다면 항생제를 좀 먹을 필요는 있을 거예요.
그럼 병원에 가도 돼요? 그때는?
간다 아니 전화로 해야죠.
또 televisit이구나, 그때도.
텔레스 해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주치, primary doctor하고 계속,
긴밀한 소통을 하셔야 돼. 예.
그래서 primary doctor가 이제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하면 그때 가야 되는 거네요.
예, 이제 와도 되겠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 너무 죄송한 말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는 내가 걸려서 우리 가족이 걸릴 게 두렵고 또 내가 원래 기저질환이 있으니까 난 일단 병원으로 갈래 해도 병원에선 입원을 시켜주지 않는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병원이 사실 더 위험해요.
병원이 사실 더 위험하다, 여러분. 네.
거기에 코로나 양성 받아서 정말 중증인 환자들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의료진이, 그렇죠.
그렇죠. 나도 코로나로 가는 거니까.
간호사가 옆방에 들어와서 자기 방에 들어올 때 분명히 손 씻고 다 하겠죠.
네네.
하지만 그게 100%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더 옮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사실 병원이 더 위험해. 예,
그러니까 자가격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제 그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어떤 젊은 분이 제가 이제 괜찮나고 전화를 했더니 저 지금 크로거에 나와 있어요.
예,
그 해열제 사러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단박에 미친 거 아니야? 왜 나갔어? 이런데 그 사람은 자기 혼자 집에 있고 방법이 없어서 마스크 쓰고 장갑 끼고 나왔다는 거예요.
예. 어쩔 수 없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우리가 어디 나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걸린 상태로 있겠구나라고.
맞아요. 걸린 상태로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 장갑 끼고 가시라고요.
혼자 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과하다 싶어도 어쨌든 밀폐된 공간에 갈 때는 마스크 꼭 쓰시고, 마스크 종류 상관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상관없어요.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비닐 장갑 아니면 일회용 장갑을 끼고 나갈 수 있으면 나가라.
음.
그러니까 지금 나오실 때마다 이제 새로운 논문을 업데이트 해주시긴 하는데 늘 원칙을 지켜라 라고 하세요.
네. 네.
병원에서도 똑같이 원칙을 지켜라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죠.
네, 그럼요. 네, 그렇죠. 저희도 그렇게밖에 못하죠. 예.
아, 이제 검사를 될 수 있으면 받는데 검사 받고 나서도 일주일 후에 알려줘요.
아, 요즘 그렇게 오래 걸리죠? 예.
근데 일주일 열흘.
예.
그런데 이거는 분명하대요. 확진, 포지티브는 이틀 안에 전화가 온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바로 연락 주겠죠.
네. 그러니까 이틀 안에 전화를 안 받으셨으면 너무
좋은 소식이죠. <laughs> 예.
노심초사 하시지 마시고, 아, 네거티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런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검사 결과가 100% 정확한 건 또 아니에요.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양성이 나오면 정확해요. 양성이 나오면.
아,
그런데 음성이 나온 경우는 양성인데 음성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네네네.
그거를 얼마나 늦느냐에 따라 또 다르고 또 어디를 채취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양성이든 음성이든 계속 조심하시고 마스크 쓰고 손 잘 닦으시면 된다는 거죠.
네네. 네. 음, 음, 음. 저는 선생님 말씀을 듣고 그 검사를 하는데 자기한테 주고 검사를 하잖아요. 정말 끝까지 한 거예요. 눈물, 콧물, 재채기 막 <laughs> 난리가 났어요.
아, 본인 직접 하셨어요?
네, 저희 이제 방송국 다 했거든요.
오, 깊게 드셨구나.
근데 이제 깊게 하라고 하셔갖고 한쪽 먼저 시작하고 그거 똑같은 걸 다른 쪽에다 하는데 한쪽 하고 나서 완전히 눈물, 콧물 이쪽 난리 나고 저
아. 다른 직원들은 어떻든가요? 다 눈물 콧물 안 나면 제대로 안 한 거예요.
들었죠? <laughs> 일단 검사를 하실 때 예약도 시간이 좀 걸리고 기다리는데도 시간이 걸리시니까요.
<laughs>
본인이 가셔서 검사하실 때 분명히 눈물 콧물 날 때까지 끝까지 면봉을 집어넣어서 될 수 있으면 오류가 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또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엔 좀 좋은 소식을 갖고 나와주세요.
네, 예.
<laughs> 백신 나왔다 뭐 이런 거.
<laughs> 백신 나오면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laughs> 네. 하여튼 여러분 원칙에 충실한 그런 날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코로나와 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스크 쓰시고 손 소독 늘 열심히 하시고 원칙에 충실한 그런 생활에서 코로나를 이겨내도록 합시다. 모두 주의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